같이 읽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0절 교사 베이직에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아멘. 최근 강대국의 패권 전쟁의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 금덩어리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금을 많이 보유한 나라가 미국이에요. 약 8,600만 톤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양이죠. 그 뒤를 잇는 것이 이제 러시아와 중국이 보통 2,100 혹은 1,800, 그러니까 무려 다른 나라에 비해서 4배나 비싸죠. 최근에 이제 금값이 되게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있는 금들 잘 보고 때에 맞춰서 잘 파셔요. 금을. 이 금값이 전 세계 패권의 중심에 서 있는 아주 교묘한 의도가 있어요. 그건 바로 금을 가장 많이 보유한 미국이 금 패권을 통하여서 붙들고 싶은 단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뭘까요? 달러입니다. 달러. 이 달러의 패권이 계속해서 문제가 되고 흔들리게 되어지니까 아주 계획적이고 아주 집요한 방법으로 전 세계를 흔들어 가요. 근데 이런 교묘함과 이러한 주도 면밀함이 성경 속에서 가장 아주 교묘하고 주도 면밀하게 드러나는 것이 사단의 전략이에요. 사단의 계략입니다. 그거를 시대적으로, 상황적으로 읽어내지 못하게 되어지면 우리는 사실 한참 지나고 한참 병들고 나서 다시 되돌리려고 해도 되돌릴 수 없는 상황이 놓여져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교회의 신앙의 순수함이 위기를 맛보게 되어진 시기를 보면 1988년 이후부터 약 20년간의 엄청난 이러한 사단의 주도 면밀한 계획이 실질적으로 교회와 성도들에게 강력하게 침범되기 시작을 해요.
1900년도 초에 평양의 대부흥의 역사가 일어난 뒤에 얼마 동안 주도 면밀하게 기다렸냐면 한국 교회가 1960년, 70년 이렇게 막 부흥의 부흥을 맛보는 그때까지 사단이 교묘하게 기다렸습니다. 마치 사단이 뱀의 머리를 들지 않은 것처럼 교묘하게 들고 있다가 다 준비된 상황이 되니까 하나님의 교회를 흔들었어요. 무엇으로 흔들었느냐? Emerging church라고 하는 단어를 여러분들이 한번 보게 되어지면 emerging 교회, 다시 말해 emerging이라고 하는 자체가 merging은 이렇게 합쳐져 가는 그런 형태를 말하잖아요. merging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뭐 이쪽 주소와 저쪽 주소가 merging 되는 거, 주소록에 이쪽 핸드폰하고 저쪽 핸드폰이 이렇게 합쳐져 가는 것처럼 그런 merging 되어진 것처럼 교회가 emerging church가 되어지기 시작하면서 기존에 있던 거룩한 순수한 교회 공동체가 사단의 전략에 노출되어진 교회 공동체가 되어지기 시작하면서 교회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가 온전한 예배가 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지기 시작을 했고, 다시 말해서 본질에 대한 가치를 잃어버린 요소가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의 본질이 잃어버리고 빼앗겨버리게 되면 이 영적 패권에 대한 예배가 뺏겨버리게 되어지면 심각한 문제가 발생해요. 왜냐하면 예배가 빼앗겨버리면 결핍이 오게 됩니다. 뭐가 오게 된다고요? 예배가 오게 되어지면 뭐가 온다고요? 결핍이 오게 되어져 있어요. 신앙의 결핍이 있어요. 우리 몸에 건강 영양소의 결핍이 있는 것처럼 신앙에도 결핍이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이 결핍이 어디서 오냐면 예배 생활이 되지 않으면 결핍이 분명하게 오게 되어져요. 예배 생활이 제대로 되지 않은데 영적으로 건강하다, 이거는 거짓말이 있을 수 없는 말이 천만의 말씀이요. 믿어서도 안 되는 말이고 그런 거짓말은 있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철저한 예배 생활이 곧 우리에게 영적 건강함을 뒷받침하는 요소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무슨 일이 있더라도 적어도 일주일에 이 주일 예배에 대한 이 부분은 마치 큰 졸졸졸 흐르는 샘물이라고 보지 말고 큰 생명수의 강과 같이 모든 자들이 와서 이 주일 예배를 통해서 마시고 또 마시고 또 마시고 해야 돼요. 생명수는 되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생명수는 예수 그리스도가 녹아진 말씀이 생명수예요. 회복은 무조건 생명수예요. 그러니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와 같은 그 땅 가운데에 하나님이 회복시키니까 에스겔서 37장 역사 이후에 40장 뒤로 가면서 어떤 역사가 나타나냐면 성전에서 물이 솟아나잖아요.
그 물이 어디까지? 발목까지 오다가 무릎까지 오다가 그 다음에 이 위에 나중에는 허리까지 오다가 나중에 심히 헤엄칠 수도 없을 정도의 그 생명수가 예배를 통해 흘러간다고요. 혼자서 예배 드리는 것도 여러분 좋지 않습니다. 다른 방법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함께 모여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배할 수 있도록 디자인을 해 두었어요. 혼자 예배 드려도 됩니다. 일상의 예배가 됩니다. 그건 두 번째예요. 그걸 첫 번째처럼 여겨서도 절대 안 됩니다. 그런데 이 예배를 통해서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의 생명수를 마심으로 말미암아, 생명수를 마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혼이 병들지 않도록 붙들어야 돼요. 그래서 사단은 제일 관심이 뭐겠어요? 제가 예배에 대해서 얘기했으니까 사단은 제일 큰 관심이 예배 못 드리게 하는 게 제일 큰 관심이에요. 제가 말했잖아요. 사단의 영적 공격이 어디까지 심하다고 지난번에 2024년에서 5년 넘어가는 유니온 컨퍼런스 제가 얘기를 했었잖아요. 사단이 어느 정도로 주도 면밀한지 제가 얘기했었죠. 어떻게 얘기했었죠? 어떻게 얘기했냐면 엄마 뱃속에서부터 생명이 잉태하는 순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그때부터 끊임없이 생명을 죽이려고 그러고 생명이 태어나지 못하게 하고 태어나면 그때부터 집중 공격과 포화를 퍼붓는다고 권사님 기억나시죠? 네. 퍼붓는다고 제가. 네, 말씀하니까 퍼붓는다고. 그러고 나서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단이 가장 많은 영적인 공격을 퍼부을 때가 생명이 생기는 순간부터 제일 공격을 퍼부어. 그리고 마지막 언제 제일 퍼부을까? 여기 죽기 직전까지, 죽기 직전에 포화를 퍼부겠죠. 왜요? 하나님 나라에 임하지 못하게 하려고 포화를 퍼붓는다고요. 그런 영적인 공격들이. 그러다 보니까 야, 이거 지금 큰일 났다. 한국에 지금 연세 드신 중년층이 거의 이제 얼마? 800만에서 이제 7, 8년 뒤면은 1000만이 된다 그러잖아요. 중년이요, 노년 말고. 유엔에서는 발표를 했어요. 65세까지 중년이래. 70 넘어가면 이제 어르신들로 이렇게 넘어가게 되는데, 야, 이거 지금 교회가 어른들을 위한 예배에 대한 부분들이 진짜 그 지난 주간에 수예배 마치고 나서 이제 오정자 권사님 오랜만에 예배를 심방을 갔어요.
가니까 다시 한번 확신하게 되는 게 어르신들을 위한 이 예배가 진짜 중요하구나. 어른들을 위한 실버 학교가 빨리 만들어지게 됐구나. 노인대학 말고 이거 빼고 시니어 대학 이런 것처럼 매일매일 어르신들이잖아요. 이 자리에 계신 분들 다 어른 되실 분들이잖아요. 금방 인재될 분들 계시고 한참 있다 되실 분도 계시고 한데 없어요? <laughs> 우리 각 집사님처럼 이렇게 갈렙처럼 늘 젊어야 돼. 그러기 위해서는 예배가 너무 중요하다라는 걸 말씀을 드려요. 이 예배는 사단의 영적 공격 집중 포화로부터 우리를 지켜낼 수 있는 그런 생명력이 됩니다. 고린도 교회가 참 부흥하던, 에베소 다음으로 참 부흥하던 교회였어요. 고린도 교회가 참 희망이 있던 교회였어요. 근데 고린도 교회는 너무 많은 쓸데없는 법을 제정했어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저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는 사람 말려주세요. 저렇게 하는 사람 말려주세요. 이걸 제한시켜야 되고 저걸 시켜야 되고. 아, 내가 말하잖아요. 계속 하나님의 은혜 받은 사람은 법 없이 살아야 된다고. 법 없이 하나님의 법이 말씀으로만 살아가야 된다고. 제가 계속 얘기를 하잖아요. 법 없이 살아야 된다고. 근데 이 에베소의 어느 순간에 보니까 이런 법 저런 법 그러더니 성도들이 하나님의 예배에서 은혜의 줄을 놓치게 되어져요. 은혜의 줄을 놓치게 되어지자 가장 먼저 시작된 것이 뭐냐면 바로 서로 비방함이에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10절이요. 고린도전서 끝에서 말하는 것도 아니고 고린도전서 1장에 시작하자마자 바울이 딱 꺼내버려요. 이 이야기를. 왜요? 고린도 교회가 분쟁으로 인하여서 어려움에 빠져 있다는 얘기를 이미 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편지를 쓴 거예요. 그래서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뭐요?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뭐요? 분쟁이 없이 또 뭐요? 같은 마음, 또 그 다음에 뭐요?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아, 참 초대교회의 회복을 위한 정신이 같은이구나. 같은. 맞아요. 건강하게 세워져가는 공동체의 특징은 같은입니다. 우리의 부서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세워져 갈 수 있는 건 같은이에요. 이 같은의 가치를 놓치거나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얘기했던 일부 예배 때 얘기했던 권면의 의미를 잘 기억하시길 바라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경적 권면은 나의 생각과 나의 뜻을 내려놓는 것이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고린도 교회가 하나님 앞에 예배는 있었지만, 여러 예배가 있었지만 그 안에 진정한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바울이 권하는, 여기서 권하는 권면하다라는 뜻은, 권면의 뜻이 크게 두 가지라 그랬잖아요. 교육하다라는 뜻이 있고 위로하다라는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위로가 아니라 가르치는 교육의 차원입니다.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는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저는 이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교회에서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을 품어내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담임 목사 같은 그 말이 부교역자들에게도 똑같이 흘러가서 같은 뜻과 그 다음에 같은 마음으로 연합을 이룰 수 있도록요. 중간에 저는 자신의 생각이 더해지거나 자신의 생각을 빼거나 그런 것들 절대 원치 않습니다. 그래야 같은 생명의 공동체로 잘 세워져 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교사의 사명은 결국 같은 마음과 같은 뜻과 이 모든 것들을 하나로 묶어내는 같은 말을 하도록 공동체를 하나로 엮어내는 거예요. 그 가장 큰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는 같은 생각을 하게끔 만들고요. 예배는 같은 말씀을 듣고 같은 뜻을 품게 되어지고, 이 예배는 같은 곳을 바라보게 만들고, 이 예배는 같은 생각을 하여 세워진 교역자들, 각 부서의 목회자들과 함께 같은 마음으로 주의 사역을 감당하려고 하죠. 훈련이 왜 필요합니까? 아이들 제자 훈련을 왜 시키죠? 성도들을 왜 제자 훈련 시키는 겁니까? 하나님의 교회를 같은 말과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세워가기 위해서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그게 제자 훈련이고 그것이 성서대학이에요. 우리가 왜 셀 모임을 갖습니까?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마음과 같은 뜻을 품자라는 거예요. 우리가 왜 같이 모여서 회식을 해요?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을 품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 생각이 저기서 다른 생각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 모두가 이 예배의 가장 중요한 정신을 놓치지 않길 바래요. 이 중요한 예배의 정신을 잘 회복시키시고 잘 세워가길 바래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공동체 안에서의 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 새로운 영적인 교정의 메시지가 오늘 우리 교사들이 받는 메시지가 되어져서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마음 같은 뜻을 품는 생명의 그런 공동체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함께 힘쓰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가치들을 교사 경건회를 통해서 해요. 그럼 교사 경건회가 얼마나 중요하겠어요?
오죽하면 아침에 이 바쁜데 오늘은 또 이렇게 제가 선크림까지 바르고 안 하던 드라이까지 해가지고 비디오를 왜 찍어요? 권사님. 못 오는 사람이나 어려운 사람들이나 무슨 이유가 있는 사람들한테 이 신앙의 가치를 똑같이 전하기 위해서 이거 하는 거예요. 이거. 그러면 부장님들은 꼭 결석한 사람들에게 어떻게 해야 돼요? 들어야 됩니다. 교육부장님 들어야죠. 그죠? 듣고 아, 목사님이 지금 오늘 이번 주에 중요한 이 말씀을 하는구나 라는 걸 통해서 흘러갈 수 있도록, 퍼져갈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아이들에 대해서 그렇구나, 내가 분반 공부를 진행하면서 우리 아이들이 이러한 영적인 하나됨을 위해서 같은 말까지, 같은 마음이 합쳐지는 것까지, 같이 뜻과 같은 생각까지 내가 고민하지 않은 채 사실 그렇게 있었는데 오늘 분반 공부의 모임이 그런 모임이 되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겠구나. 우리 아이들을 그렇게 지도해야 되겠구나. 또 그 아이들의 상황들을 보면서 격려도 중요하지만 바로 교정해 주어야 되겠구나. 같은 말과 같은 마음, 같은 뜻을 품기 위해 우리는 때로는 이 건강한 울타리 안에 머물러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야 되겠구나. 그런 마음들이잖아요. 그래서 가끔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 방콕한인연합교회 유니폼을 한번 입혀보면 어떨까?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아니, 저는 찬성이지만 다른 분은 아닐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매주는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월초 예배 한 주 있잖아요. 그 예배 때는 진짜 교회 성도들이, 예? 공산당 같아요. <laughs> 그렇게 하면은 좀 마음도 생각도 같이 이렇게 좀 모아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겠나. 거의 우리 힘을 모으기 위해서 우리 가끔 그렇게 하잖아요. 에클레시 할 때도 보라색 진행팀 보라돌이 옷을 왜 입어요? 같은 팀워크, 으쌰, 으쌰 이렇게 하잖아요. 그 다음에 회색 옷, 그 다음에 또 무슨 녹색 옷, 그 다음에 무슨 색? 핑크색. 이렇게 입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 내일은 무슨 옷 입읍시다. 딱 이렇게 맞춰서 통일성 있게 하나의 팀워크를 맞춰가는 것처럼 하니까, 예, 드레스 코드를 이렇게 잘 해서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되면은 틀림없이 같은 옷만 입고 있을 거라고 봐요. 저는. 예? 그죠? 하나님 나라 가가지고 다 다른 옷 이거 그날 가가지고 아이 갔더니 나는 내가 평소 아껴 입던 옷이 있습니다. 나 그거 입고 딱 가는 게 아니라 흰옷 입은 자 되어줘서, 예? 그게 어떤 신학자들의 여러 표현들 가운데 상징적인 의미이기 때문에 진짜 천국 가면은 사실은 얼룩달룩한, 그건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은 자들의 거룩한 옷의 개념이기 때문에 색깔의 문제가 아니라 아주 밝고 영광스러운 것입니다. 맞죠? 그렇게 바라볼 수도 있죠. 그러나 저는 통일되어 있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되어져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각 부서에 돌아가셔서 각 부서가 잘 얘기해 보셔서 티를 맞추는 게 아니라 마음을 합하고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 안에서 주의 몸된 교회 공동체를 잘 세워가시기를 바랍니다.